안녕하십니까, 강민혁입니다. 지금 새벽 두 시인데요. 굉장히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친구랑 밥을 먹으면서 여러분들에게 꼭 공유해드리고 싶은 그러한 일이 있어서 급하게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늦은 시간인 만큼 목소리가 좀 갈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회사에 대해서 어떻게 많은 정보를 수집할 수 있고 그러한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회사에 대해서 이해하고 지원 직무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입사 후에 어떠한 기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강조할수록 지원 기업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진정성을 갖고 우리 회사에 지원을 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 회사에 가고 싶다, 정말 간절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도 회사 입장에서는 그러한 말들을 믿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여러분들을 평가할 때 로열티 있는 지원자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지원회사에서 얼마나 지원회사가 추구하는 목표를 이해하고 있고 우리 지원자가 지원 직무에서 그 목표에 맞게끔 행동을 하겠다라는 것을 구체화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증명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사와 관련된 정보들을 굉장히 많이 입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저희 제자들도 그렇고 많은 학생들을 보면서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정보를 수집하는 모습을 보고 평상시에도 많이 안타까워해서 이걸 어떻게 전달할까 하다가 오늘 또 기회를 빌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회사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기 위해서 어, 보통 파악하는 부분들이 뭐 회사의 비전이라든지 미션, 그 다음에 주요 사업, 그 다음에 핵심 이런 뭐랄까 킬러 컨텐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파악하는 것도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어떠한 부분에 중점을 두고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향후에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느냐, 즉 현재와 미래 지향적 관점에서 어떤 부분에 무게중심을 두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자, 이 부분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이런 부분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라든지 뭐 이 전자공시에 나와 있는 사업 보고서라든지 아니면 뭐 현직자를 만난다든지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들을 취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물론 현직자를 만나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실질적으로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꼭 필요한 그러한 내용들을 파악할 수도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현직자를 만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주변에 지인이 있다든지 아니면 뭐 가족 중에 누가 해당 회사에 근무를 한다고 한다면 그나마 좀 더 정보를 좀 수집하기 좋은데, 또 그 지원하는 직무와 좀 다른 부서에 있다라고 한다면 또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직무와 관련해서는 좀 많은 정보를 이렇게 많이 알고 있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사실 아까 제가 친구랑 밥을 먹으면서 이 친구가 이제 에스케이그룹에 지금 재직하고 있는데 친구한테 몇 가지 물어봤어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지금 회사에서 어떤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지 이렇게 물어보면 잘 모릅니다. <laughs> 물론 제 친구가 이제 회사에 대한 어떠한 좀 뭐랄까 로열티가 좀 떨어져서 그럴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재직자라고 하더라도 회사가 추구하는 그런 중점 추진 과제에 대해서 모든 부분을 알 수는 없다라는 거죠. 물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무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재직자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좀 좋은 정보를 입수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현직자가 지금 그 기업 내에서 어떠한 포지션에 있는지에 따라서 좀 제한된 정보를 받아들일 수도 있고, 그 현직자의 어떠한 주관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면접장에서 활용하는 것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리스크가 있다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원 입장에서 보는 관점과 향후 임원이 평가하는 관점은 굉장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사원이 얘기하는 그런 중요한 부분들도 결과적으로 임원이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들을 바탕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도 맞지만, 어, 현직자가 이야기하는 모든 내용들을 어, 객관적으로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역량이 안 된 상태에서 모든 내용들을 받아들이는 것은 여러분들이 조금 경계해 주셔야 되는 어, 그런 부분이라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직자를 만나는 게 나쁜 방법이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현직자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지원하고 있는 해당 회사의 목표뿐만 아니라 그 지원 직무의 어떤 희노애락 등도 이해할 수 있고, 아니면 지원 직무에 대해서 필요한 역할이나 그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 어, 여러 관점에서 굉장히 좀 유익한 어, 그런 정보들을 수집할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 현직자를 만나기 어려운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고, 아까 이야기했던 그 현직자의 그런 주관적 판단에 의해서 나오는 그 정보들을 객관적으로 걸러내기 위한 여러분들만의 어떤 역량을 갖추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이 현직자를 만나지 않더라도 현직자를 만난 것 이상만큼이나 회사에 대해서 굉장히 핵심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좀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지금 풀샷으로 찍고 있는데 못생긴 제 얼굴 계속 보는 것보다도 제 얼굴은 좀 축소하고 전체 풀샷 말고 이제 화면을 보면서 직접 제가 시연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우리의 친구 이제 네이버 여기 들어왔는데요. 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그렇지 않아도 오늘 삼성 이제 어, 필기전형 결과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이 아무래도 뭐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기업이니까 이제 삼성전자를 바탕으로 어, 기업의 정보를 어떻게 좀 파악할 수 있는지 어, 직접 시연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것은 일단 어, 신년사를 확인하셔야 돼요. 예, 삼성전자의 신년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이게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뭐 뉴스 기사들이 나오겠죠. 여기 보니까 어, 어, 여기 하나 또 있네요. 여기 신년사 해가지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이건 뭐 대충 나온 것 같습니다. 기사 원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문을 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신년사에서 올해 삼성전자가 뭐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좀 노력을 하겠다, 뭐 그런 여기 목표들이 좀 나와 있네요. 굉장히 큰 틀에서 추상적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 기업은 어찌됐든 그 회, 회사가 좀 뭐랄까 신년에 수립한 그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많은 사업 본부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그 목표 달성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거든요. 예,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있나, 있는 내용들을 다시 한번 읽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건 좀, 좀 약간 좀 뭐랄까 간결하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 각 사업 본부, 왜냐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사업 본부 자체가 워낙에 이제 큰 규모이다 보니까 이 본부별로도 이렇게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니까 이것도 다른 데서 좀 나온 기사인 것 같은데, 어, 이것도 대충 나왔네요. 저희 아까 좀 살펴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즉흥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뭐 준비된 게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들이 찾으면 어떻게 찾느냐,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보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띄워놓고 한번 보는 거예요. 한번 더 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이제 말 그대로 디에스 부분인 것 같은데, 어, 여기도 이제 뭐 좀 구체적으로 나와 있네요. 구체적으로 나와 있고, 어떻게 여기 나오니까 이 비전과 과제라는 부분이 좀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특히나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과거보다는 현재와 미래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비전과 과제라는 측면은 어쨌든 이 미래 관점에서 삼성전자 디에스 쪽이 반도체 사업부가 어떻게 나아가고자 하는지에 대한 방향이 지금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읽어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신년사를 일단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할 것은 음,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도 그 전자공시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막 내용을 좀 많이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전자공시가 끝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전자공시에 대한 부분도 잘 파악을 아직 하지 못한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보여드리는 거고, 정작 중요한 부분은 제가 맨 마지막에 보여드릴 겁니다. 예, 삼성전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 이제 나와 있는데 아마도 지금 시즌이 아마 반기보고서 정도가 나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반기보고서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업의 내용에 들어가시면 이제 각 사업 본부별로 특징과 어떠한 뭐 사업 목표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어, 그 기타 지금 뭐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 사업 반기 보고서나 이제 말 그대로 이 분기 보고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과거에 대한 내용이 정리된 것이지 미래에 대한 내용을 많이 기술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공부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참고해야 될 내용은 맞지만, 기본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내가 우리 회사에 어떠한 기여를 하겠느냐, 그러한 미래 지향적 목표를 세팅하기에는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러면 어, 핵심적인 내용들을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의 핵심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삼성전자 일단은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회사를 치시고 딱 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회사 또 나와 있는데 여기 아이알이라고 있습니다. 투자자를 위한 홍보 활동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눌러보겠습니다.
음, 요걸 눌러보니까 일단은 영어로 나왔는데 좀 당황스러운데 <laughs> 제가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어쨌든 좋습니다. 근데 영어로 나왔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한국어로 나와 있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다 영어인 것 같은데, 어, 당황하지 않고 이것저것 눌러보겠습니다. 일단 뭐 막 눌러봅시다. 어, 눌러봤더니 예, 이제 친숙한 한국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다행입니다. 여러분 잘 안 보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회사 소개나 이 아이알과 관련된 자료는 항상 대부분 맨 위에 있거나 제일 아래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봐보죠. 여기 역시나 이제 아래에 있네요. 회사 소개 볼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기 때문에 뭐 보지 말라는 게 아니라 오늘 중점적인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자, 투자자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투자자 정보를 보면은 여기 보면 아이알 행사도 있고 뭐 실적 발표도 있고 감사 검토 보고서도 있는데 분기별 실적 발표 자료, 실적에 대한 발표 자료를 여러분 반드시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지금 삼 분기니까, 어, 삼 분기 내용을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영어로 나오면 안 되는데, 아, 다행히 <laughs> 네, 한국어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 큰일 날 뻔했네요. 좋습니다. 자, 요거 보니까 이번에 주주들을 위해서 삼성전자가 경영설명회를 한 자료예요. 여기 보니까, 어, 이제 많이 뭐 이런 뭐랄까 수치에 대한 부분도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쿼터별로 나와 있는 것도 있고 연도별로 비교되어 있는 것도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와 있는데, 뭐 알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이제 말 그대로 회계 쪽이나 이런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좀 찾아봐서 공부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보는 게 핵심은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자, 사업군별 이제 삼 쿼터 실적 및 향후 전망이 나와 있어요. 어? 전망. 뭔가 느낌이 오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지원을 할 때쯤 됐을 때 평가자가 지금 이 전망에 해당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왜? 본인의 성과급과도 굉장히 연결되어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니까 반도체라든지 디피 쪽이라든지 디스플레이 쪽이라든지 뭐 삼 분기의 상황과 십구 년도 전망이 나와 있어요. 전망이. 여기 보니까 여러 가지 전망들에 대해서 뭐 지금 디스플레이 쪽 보니까 오엘이디 뭐 플렉스, 어, flexible 패널 중심의 고객 기반을 강화해야 되고, 뭐 차별화 기술 바탕으로 신규 제품을 확대해야 되고, 어? 어, 이거 보니까 내가 보니까 내가 입사해가지고 해야 되는 역할들이 지금 다 지금 제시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 역할 다 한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그 직무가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직간접적으로 연결된 부분일 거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이 뭐랄까 예상되는 부분들, 전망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많이 활용하시면 하실수록 평가자 입장에서는 본인이 이제 해야 되는 업무인데 우리 지원자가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목표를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고 자기가 지원한 직무에서 어떤 역할을 통해서 이와 같은 회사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라는 명확한 목표를 제시하시면 평가자 입장에서는 어? 이 친구가 우리 회사의 목표를 굉장히 좀 잘 이해하고 있고, 어, 정말 어떻게 보면 입사 후에 본인이 무엇을 이루어야 되는지를 확실하게 이해한 상태에서 지원을 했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어, 굉장히 평가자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우리 기업이 뭐 삼성이니까 지원한 게 아니고 대기업이니까 지원한 게 아니고 좋은 기업이니까 지원한 게 아니라 정말로 본인이 이 뭐랄까 해야 되는 업무 내에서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자 좀 이렇게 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라는 측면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 보니까 각 사업본부별로 이렇게 정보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들을 일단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공부하시고 최대한 여기 각 사업본부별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 사업군별로 여러분들이 이 현황에 대한 부분과 이 목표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아예 암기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암기하라는 게 그냥 여기 있는 단어들을 외우라는 게 아니라 완전히 이해될 정도의 어떠한 좀 뒷받침되는 공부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 선생님 저 시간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데 시간은 많아요. 여러분들이 쓸데없는 정보들을 많이 입수해가지고 그 안에서 뭐랄까 정보를 이렇게 활용하지도 못하고 그냥 버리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문제인 것이지. 그러니까 이 면접을 준비하든지 자기소개서를 쓰든지 결과적으로 그 어떠한 제한 기간 내에 여러분들이 한정된 자원을 발휘하셔야 되는데, 그러한 자원을 발휘할 때는 정확하게 필요한 정보가 무엇인지를 파악하시고 그 정보의 의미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쓰레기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자료들을 막 모아가지고 여러분들 뭐 그냥 폴더에 담아놓는다고 해가지고 그 내용을 면접 때 자기소개서 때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너무 아깝다라는 거죠. 불필요한 부분들 공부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정확한 회사의 현황과 그리고 회사가 가고자 하는 그 미래 지향적인 방향, 그걸 명확하게 이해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가 끝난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마지막 비법이 하나 남아 있어요. 이 비법은 뭐냐면 음, 여러분들이 용기가 좀 필요합니다. 용기. 왜 용기가 필요하냐면 전화를 하셔야 됩니다. 전화. 예. <laughs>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집에서 파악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용기가 좀 필요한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회사에 전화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전화를 하면 어디 전화하느냐? 인사팀에 전화하느냐? 인사팀에 <laughs> 전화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 공채 시즌에는 진짜 인사 담당자가, 특히 채용 담당자가 그 극도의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렇지 않아도 막 외부적으로도 그렇고 내부적으로도 힘든데 여러분들이 전화해서 뭐 이상한 거 물어보면 좀 뭐랄까 <laughs> 진짜 하여튼 그런 마음이에요. 근데 물론 인사 담당자가 좀 마음이 좀 이렇게 좀 좋을 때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뭐 금요일 날 오후 한 네 시에서 다섯 시 때, 왜냐면 이때는 이제 모든 어, 현직자들이 좀 선행을 베풀고자 하는 시간대예요. 왜? 여러분들 이제 곧 주말이기 때문에 집에 갈 수 있으니까 좀 행복하거든. 예, 그럴 때 전화하면 조금은 뭐 이렇게 궁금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얘기해 줄 수는 있어. 하지만 채용의 형평성 때문에 인-, 채용 담당자라면 여러분들이 지원자로서 이야기하는 질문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답변하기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디다 전화해야 되느냐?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렇죠? 방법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아이알 부서에다가 전화를 하는 겁니다. 예, 아까도 얘기했죠. 아이알은 주식 투자자를 위한 홍보 활동을 하는 곳이에요. 자, 그럼 뭐다? 투자자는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이 삼성전자처럼 거대한 <laughs> 기업에서는 이런 일기의 개미가 전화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봤자 뭐 크게 뭐 의미는 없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아이알 부서에 전화하셔서 안녕하세요, 저 취업 준비생인데요. 절대 이렇게 하지 마세요. 너무 없어 보여. 그리고 여러분들 <laughs> 그렇게 전화하시면 어, 좀 미안하지만 전화를 끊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끊진 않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전화하셔서 투자자라고 하세요. 예. 사실 여러분들 투자할 수도 있잖아요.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얼마죠? 뭐 몇만 원 안 하잖아. 여러분들 좀 아껴가지고 그 면접비로다가 그거 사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전화하셔가지고 내가 삼성전자 어, 주식을 좀 보유하려고 하고 있다. 근데 지금 내가 삼 분기 이 보고서를 보니까 내가 좀 관심 있는 사업 본부가 뭐 이 반도체 쪽인데 뭐 이런 실적도 달성하도 괜찮고 뭐 미래에도 지금 뭐 보니까 어떠한 부분들을 하려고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 나와 있는 내용 외에 추가적으로 지금 회사가 어떠한 노력을 통해서 이렇게 주주의 이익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좀 사업 실적을 달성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아이알 부서 입장에서는 누구세요? 이렇게 해서 끊지를 않아요. 말 그대로 대답을 해줄 수밖에 없어요. 물론 그 대답의 깊이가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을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공부한 수준에 맞춰가지고 얘기를 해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직접 물어보시면 아, 저희가 지금 뭐 지금 뭐 하반기에 뭐 어떠한 것들도 좀 계획하고 있는데 뭐 보안 때문에 뭐 구체적으로 말씀 좀 드리긴 어렵다. 하지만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개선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좀 기다려주시고 좀 투자를 해주시면 어, 분명히 좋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건 밑져야 본전인 거야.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분기 신년사 보시죠. 그 다음에 분기 보고서 보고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실적 보고서 보시면서 현황과 미래 어, 전망에 대한 부분까지 공부를 했어요. 이것만 해도 엄청 훌륭해. 이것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그 지원 기업과 관련해서 명확하게 목표를 가, 좀 뭐랄까 가지고 있고 이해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충분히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더 나아가지고 우리 지원자가 내가 정말로 나중에 지원을 해서 이 기업에서 어떠한 목표를 좀 달성하고자 그런 고민을 하는 단계에서 내가 좀 투자자로서도 동시에 내가 나중에 입사를 하게 되더라도 내가 정말 열심히 해서 이 기업에 대한 어떤 발전을 좀 이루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진지하게 투자도 고려를 해본 적이 있다. 그래서 투자라는 단계에서 회사를 좀 더 이해하고자 직접 아이알 부서에 전화를 해서 제가 관심 있어 하는 사업 본부와 관련해서 어떠한 질문도 던졌었고 어떠한 대답까지 들을 수 있었다. 자, 여러분들 느낌이 어떠신가요?
내가 비록 이 회사에 대한 모든 사업에 대한 부분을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은 최소한 평가자 입장에서 야, 이 지원자가 굉장히 체계적이고 꾸준하고 성의 있게 우리 회사에 대한 정보를 입수하기 위해서 굉장히 발로 뛰는 노력을 했다라는 거죠. 발로 뛰는 노력이라는 게 여러분들 그냥 발바닥으로 그냥 뛰어다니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효율적으로 움직이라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앞에 가가지고 거기 담배 피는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안녕하세요, 저, 저희 지금 지원하려고 하는데 삼성전자 지금 어떤 게 이슈인가요? 그럼 그분들이 그걸 얘기해 줍니까? 절대 얘기해 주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학습된 부분들을 바탕으로 좀 접근할 수 있는 루트를 바탕으로 접근을 하셔야지, 택도 없는 방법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상처만 진짜 말 그대로 괜히 가가지고 갈굼만 당하고 괜히 상처만 받고 시간만 낭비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직접 삼성전자 앞에 가셔가지고 노력도 하시고 그렇게 하나라도 파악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나쁘다라는 게 절대 아니고 그걸 폄하하겠다는 의도가 있는 게 절대 아니고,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얻기가 쉽지 않을 때가 많아서 제가 그런 실패하는 모습들을 많이 봐왔고 또 그렇게 이야기하는 친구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되게 안타깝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있다라는 걸 얘기를 드리는 거라서 여러분들은 그러한 방법들을 비교를 해보시고 본인한테 좀 적합한 방법을 적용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지금 이야기한 것 외에도 어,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었다면 뭐 해당 기업의 어떠한 뭐 블로그 당연히 보실 거고 홈페이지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이 쉽게 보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보입니다. 사보. 물론 회사마다 그 말 그대로 웹진처럼 해가지고 그 온라인으로 사보를 발행하는 것도 있지만 아직까지도 굉장히 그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오프라인 잡지처럼 그 사보를 그 사내용으로 발, 그 발행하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관심이 있었다면 홍보팀에, 그 회사 홍보팀에 전화하셔가지고 말 그대로 어, 그 회사에 대해서 좀 이해하고 싶고 이렇게 좀 하고 싶다 해서 사보를 좀 볼 수 있겠느냐 정중히 요청하시면 보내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안 된다. 그럼 다시 아이알 부서에 전화하셔요. 아이알 부서 전화한 다음에 내가 투자하려고 하는데 야, 정보 좀 보내줘봐. 그 사보 없냐? 사보 좀 보내줘. 이렇게 하면 보내줄 때도 있다라는 거죠. 그럼 안 보내줬다? 그럼 어떻게 된다? 끝이냐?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회사의 어떤 문화적 측면도 이해하고 싶어서 사보까지 챙겨볼 신청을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현직자가 아니다 보니까 받아보질 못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이해하고자 노력을 좀 했다. 이런 부분들이 발로 뛰는 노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좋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어, 몇 가지 이제 팁을 좀 간단하게 좀 드렸어요. 그래서 회사의 정보를 찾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렸고요. 지금 또 삼성전자 아이알 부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아이알 부서 전화번호는 어디 있느냐, 이 검색하다 보면 어, 여기저기 나와요. 예, 인터넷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 분기보고에서도 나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 전화하시고, 대신 전화하실 때는 너무 쫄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들. 너무 그 취업 준비생에게 티나시면 안 돼. 그리고 항상 어, 어느 정도 공부한 상태에서 전화하고 또 정보를 주시면 거기에 대한 또 감사의 그런 좀 뭐랄까 서로 이제 의사소통하는 단계에서의 기본적인 에티켓은 어, 지켜주셔야 됩니다. 너무 긴장하고 쫄아가지고 괜히 어, 아이알 부서 전화했다가 나 이상하게 밉보여가지고 내 전화번호 추적해가지고 인사팀에 어, 일러 바쳐가지고 나 나중에 지원할 때 불이익 주는 거 아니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 기업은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이상으로 여러분들한테 관심이 없어요. <laughs> 오케이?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자, 좋습니다. 자, 오늘 이제 정리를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소개서나 면접을 좀 준비하면서 예, 본인의 어떤 로열티, 예, 지원 기업에서 정말 진지하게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고자 어, 그런 고민들을 많이 했다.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물론 직무 분석을 하는 게 더 중요하긴 해요. 근데 직무 분석도 결과적으로 회사에 대한 분석이 없이는 직무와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비전을 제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오늘은 일단 이 회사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한 겁니다. 그리고 특히 여러분들이 회사에 대한 정보를 얻는 걸 굉장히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해볼 만한, 어, 그리고 집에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할 수 있는 간단한 부분이고 제일 장점은 뭐다? 돈이 전혀 들지 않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한테 이런 방법들을 좀 제안한 거니까 어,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어, 찾아보시고 이렇게 공부해 보시면 어, 분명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공기업에 지원하는 지원자라고 하더라도 예, 공기업은 알리오 그리고 경영공시, 홈페이지 안에 보면 경영공시가 있어요. 경영공시 안에는 분명히 경영 목표나 전략 목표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삼 년 이내에 오 년 이내에 달성해야 되는 여러 가지 과제들에 대해서 어, 제시가 되어 있고, 그 목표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디테일한 수치로 예, 어떠한 평가에 의해서 어, 디테일한 수치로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좀 참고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 그리고 마찬가지 어, 상장사가 아닌 경우에는 아이알 부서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얘기한 것처럼 기본적인 뭐 신년사라든지 그 다음에 뭐 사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홍보팀이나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정보를 뭐, 어, 저, 전화하셔가지고 파악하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 그 회사의 경쟁사에 대한 정보를 입수하시는 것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그 회사에 대한 목표 달성과 연관지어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쨌든 온라인상에서 정보를, 어, 수집하지 못했다는 것은 경쟁자도 그 정보를 수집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쟁사에 대한 부분에 대한 어떤 이해도 있는 내용들을 바탕으로 지원 기업에 맞춰가지고 좀 비교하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좀 뭐랄까 논리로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좀 정보를 수집하셔서 준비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어, 기업을 좀 지원하실 때 저 정말 이 회사 가고 싶어요, 이렇게 말로 하지 마시고 이 말고 발로 뛰는 노력을 하되, 그 발로 뛰는 노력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성과가 좀 보일 수 있는 현실적인 그러한, 어, 노력을 좀 해주시는 것을 좀 여러분들 제안을 좀 드렸고요. 채용 설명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에 가셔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디테일한 사업 현황에 대해서 물어보잖아요. 근데 디테일한 사업 현황 물어보면 그 채용 설명에 하시는 분이 몰라요. 장담하건대 대부분 잘 모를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관심 있는 사업본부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은 거기 분기 보고서라든지 그 실적 보고서에 나와 있는 굉장히 디테일한 그런 경영 현황에 대한 부분까지 준비해서 가지는 않아요. 그리고 현직자들도 어, 말 그대로 자기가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는 이해할 수 있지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 본인의 조직이라든지 그 상위 조직이라고 할 수 있는 전사의 어떠한 목표와 현 경영 실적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 많이 없습니다. 경영기획이나 경영관리, 그 다음에 아이알 부서, 재무팀, 회계팀 이런 쪽에서만 그런 자료들을 전반적으로 다 취합하면서 이해하는 것이지 특정 부서에 있는 사람이 그런 것들을 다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이제 채용 설명에 가서 여러분들이 전반적으로 물어봤을 때 어, 분명히 회사 그 채용 설명 진행하시는 분은 아 이거는 이제 대외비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고 어, 이렇게 채용 상담 부스에 오시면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각 본부별로 어, 그런 부분들 오픈할 수 있는 정도까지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다, 뭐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그렇게 아마 빠져나갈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도 모르는데 거기서 모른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왜냐하면 현직자 그걸 다 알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어, 여러 가지 루트 등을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 얘기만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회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이제 해야 되는데, 일단은 비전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이 비전 달성과 관련해서 어떠한 당해년도의 중점 추진 과제, 어, 이게 무엇인지, 그 다음에 이거와 연결돼 가지고 어, 내가 지원한 직무에서 어떤 역할을 위주로 해야 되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과 연결지어서 생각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럼 그러한 역할을 어떠한 아이디어로 수행하는 게 좋겠느냐, 아이디어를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데, 아이디어를 이야기하면 너무나 좋아요. 근데 어, 아이디어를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은 좋지만 어, 그러한 아이디어를 얘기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과거에 어떤 패션 회사에 지원하는 제 제자가 있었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던 부분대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목표에 딱 보니까 어, 삼, 사십 대를 대상으로 좀 특정 브랜드의 매출을 향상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라고 나와 있었어요, 목표가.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직접 그 브랜드 매장 앞에 가가지고 한 삼, 사 일 동안 나가는 사람들을, 그 옷가게에서 나가는 사람들을 멀리서 다 사진을 찍은 거예요. 왜 찍었느냐? 어떤 옷을 입은 사람들은 뭘 안 사가는데 어떻게 옷을 입은 스타일들은 옷을 사가더라. 이걸 구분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옷을 입은 사람들은 옷을 사가고 어떤 옷을 입은 사람들은 안 사갔어. 그 안 사가는 사람들이 어떠한 패션을 지향하는 사람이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고 그 사람들을 공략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이다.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굉장히 아까 얘기한 정말 진정으로 발로 뛰는 노력을 하신 분들이거든요. 이렇게 회사와 관련해서 직접적으로 노력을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정말 좋은데, 우리가 모든 회사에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방금 얘기한 건 이제 비투씨 회사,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경험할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굴삭기 판매하는 회사라든지 아니면 뭐 어떠한 뭐 배를 만드는 회사라든지 이런 데 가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뭘 파악할 수 있겠어요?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사업적인 특징들도 있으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비투씨 관점에서 소비자 관점에서 좀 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한다면 발로 뛰는 노력을 통해서 전사 목표와 연결지어 가지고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아이디어화하는 건 굉장히 좋은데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또 여러분들 굉장히 또 걱정하시고 아, 내가 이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좀 부족한 게 아닌가 이렇게 또 굉장히 좀 자신감이 없어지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는 지원자는 백 명 중에 한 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론 그 한 명이 되신다고 하시면 너무나 좋지만 꼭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아까 제가 얘기한 내용으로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을 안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늦은 시간이다 보니까 제가 목소리가 굉장히 많이 갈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정보가 됐기를 좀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예, 계속해가지고 제가 뭐 직무라든지 다른 회사들 자소서 면접에 대해서 강의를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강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늘 얘기 드리지만 예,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그리고 제가 얘기한 게 좀 잘 안 맞는다, 얼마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어, 분명히 제가 얘기한 것들 중에서는 어떤 분들은 또 적용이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또, 어, 거기다가 답변을 좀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굉장히 좀 보람찬 시간이었길 바라고요. 어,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내일 하루도 또 오늘 시작하는 하루도 후회 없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시고 실행으로 옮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